저 죽여야 돼?
해야지.
대가리를 또 안 봤네.
후, 니는 내가 봤을 때 껌뚜로 봤을 때 딱 봐도 그냥 확 질러 세팅 갈 것 같은데.
아 맞다, 얘 막고 있던 애지?
아군이야. 그 아군이야 미친놈아.
맞다, 얘 막고 있던 애지? <laughs> 잠깐만. 어, 얘 motherfucker.
하나 못 잡았는데요 선생님.
이거 선글라스가 아씨, 아예 없는 게 낫겠다.
여기 있음. 음.
이럴 바에는.
그렇게 해서 벗길 수 있고.
넌 끼는 게 나아.
눈이 너무 초롱초롱.
하수 눈망울이야 어떻게
그래서 레식이 디비전 요원 언제 나오냐고.
재밌는 거는 디비전과 레식은 같은 세계관이다.
아 요번에 돌돌이 떡밥 나왔다고. 요번에 신캐 능력이 돌돌이 떡밥이라고.
남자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laughs> 씨, 뭔 개소리죠? 실제로 나왔습니다.
Non-binary.
No 바이든.
조 바이든.
<laughs>
조 바이든. 조 바이든.
갑자기 그게 나오냐고.
아, 끝났구만.
자.
음식.
<laughs> 음식 주고 음식 털어먹기.
<laughs> 아, 아군 거야? 아, 아군 건 줄 몰랐지. 한잔 노략질은 즐거운 걸.
못된 친구들 그러면 안 돼요.
뭐야, 나 레벨업 했어. <laughs> 나 카톡 보내고 있었는데 레벨업 했어. 뭐야?
이글거리는
카톡 보내고 있는데 비매너. 씨, AI들이 매너가 없어. 카톡 보내고 있는데 달려오잖아.
AI한테 그런 걸 말한단 말이야? 님 성광 매너요 느낌 난다.
이름이 스노우맨이야.
Vital signs critical. Agent down.
살려줘 이 새끼야.
아니 왜 누웠는데 넌 또 갑자기.
스노우맨.
Agent vital signs.
아!
Follow me. We're expecting an attack from the subway tracks.
근데 우리 왜 구르고 있던 거야?
몰라? 이것도 알면 아재 아니야 이제?
<laughs> 아 맞네. 이거 알면 아재지 이제.
아 저보단 틀 아니야 이제는.
I'll be happy to put some miles between me and this place.
Watch yourself. You don't want to get cut here. God only knows what contaminants are in this shit.
포함하면은 노마드가 멋있긴 하지.
아, 노마드하면 그드입밖에 안 생각나.
Thanks. I don't know if I can put into words how much it means that you came and got me.
노마드하면 그드입밖에 생각이 안 나.
If I don't see you again,
그 북포 주인공 캐릭터가 이름이 노마.
진짜 언제 봐도 개사기가 맞다 진짜.
잠깐만, 군용 L86이요? 설마 L85 말하는 건 아니겠지?
맞을걸?
킹받, 진짜 존나 킹받네.
The division most likely has the briefcase.
L85.
Do what you can do to delay them.
Sir, yes, sir. We're on it.
바로 보내. 역사상 최악의 똥.
L85?
하면은 이제 raid 들어가도 될걸? 우리끼리. 그 다른 실력 치는 사람도 이거 하니까는 4인 raid 될걸?
40렙까지 금방 찍어?
야, 저기 가라고.
<laughs>
야!
나 주인이랑 떨어지기 싫어. <laughs>
야!
나 싫어. 나 주인이랑 같이 있을 거라고.
저리 꺼져 미친년아, 너 지뢰야.
자, 이번에 가야 돼.
각이다.
간다. 잘했어.
라고 하긴 지금 노릇노릇 입고 계신데요.
아, 근데 진짜 방금 그 뽀식이 살짝 귀여웠어.
아, 내 눈!
솔직히 약간 좀 안아주고 싶었어.
아저씨 그 수류탄이에요, 수류탄.
근데 matchmaking 돌릴 때는 나 혼자 키는 게 아니잖아. 나 혼자 켜야 돼? 활성화 돼 있는데?
안 돼 있을걸? 지금 좀 꺼져 있는 거잖아 지금. 응, 인지태.
근데 이러면 나 게임 나가지는 거 아니야?
아닐걸?
어, 나가지면 좀 레전드.
You don't need to rush this.
Agent.
어?
아? <laughs> 어리중절. <laughs>
몰라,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씨.
오, 뭐야, 이거 되잖아. 야, 머리카락에 총알을 쐈더니 총 맞아 죽었어. 탈모는 중대사항인가?
그치. 탈모였으면 살았다.
Yes, comes democracy.
어디?
Vital signs critical.
자본주의 땅 왔어요. 오! 그러면은 야 성환아, 내가 개 같은 생각이긴 한데 한번 해보자. 여기서 부스터를 받아서.
Vital signs critical.
아니야.
Agent down.
<laughs> 아, 로켓 점프 안 되냐고. <laughs>
안 돼요. 여기는 그 동네가 아니에요.
아, fuck. 가자.
Serious trauma detected.
Serious trauma detected. 간다. 야, 이 물 부족 국가에서.
빠라밤빰 빠라밤. 우리나라가 물 부족 국가라고?
아니, 현재 미국 물 부족이잖아.
누구지? 라고 하기에는 물 쓸 사람들이 얼마 안 남은 것 같은데.
아.
Immediate medical assistance needed. Agent out of action.
아, 미친 개새끼야.
Agent down.
저격 쏴요. 으아, 우리 개는 안 물어요.
I'm ready to open the gate as soon as the area is secure.
대신 쏴요. 좆됐는데? 아, 쏘지마! 쏘지마! 땡! 땡! 씨!
Agent.